저것이 머리를 타고서 어디로 가냐면은 눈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어디를 타고서 머리 뒤쪽으로 해서 어디로 눈으로 가가지고 눈동자 옆에 정명이라는 자리까지 흘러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더. 새끼 발가락부터 시작을 해서 새끼 발가락부터 시작을 해서 새끼발가락부터 시작을 해서 새끼발가락부터 쭉 지음이라는 곳에서 시작해서 통곡을 거쳐가지고 자 쭉 해가지고 어디 복숭아뼈 쪽에 있는 심맥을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곤륜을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승산을 거쳐서 승근을 거쳐서 그 다음 위중을 거쳐가지고 엉덩이 뼈, 엉덩이 밑에 있는 승근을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엉덩이 쪽을 따라 척추뼈 엉덩이 뼈 쪽을 따라가지고 자 척추뼈 쪽으로 이렇게 쭉 흘러 들어갑니다. 척추뼈 쪽으로 흘러 들어가가지고 척추뼈 척, 뭐, 척추뼈 양쪽에 있는 양쪽을 쭉 타고 들어가서 저 자리를 마사지 해주면 굉장히 큰 좋은 효과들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저 자리들은 마사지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자리들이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뭐, 어깨축지 옆으로 양옆으로 해서 궐음수란 자리, 그 다음에 폐수란 자리, 그 다음에 풍문이란 자리, 그 다음에 대절한 자리. 당연히 기침, 감기, 해소, 천식이 좋습니다. 저 자리를 자주 마사지 해주거나 또 저 자리가 묵직하거나 하는 것을 풀어주게 되면은 감기 같은 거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숨 쉬는 데도 굉장히 많이 원활하게 효과를 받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머리 뒤쪽으로 해서 눈으로 흘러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방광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Vậy để đi.
Ừ. Rồi chứ là chị ngồi không chị xóa mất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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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rồi,
Có cái gì?
gỡ cài đặt cái này rồi, giờ không biết không biết mật khẩu không.
Chị ấy lại số điện thoại đó đó.
Ừ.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등 쪽으로 해서, 등 쪽으로 해서 머리를 쭉 돌아가지고, 머리를 쭉 돌아가지고, 머리를 쭉 돌아서, 어, 자, 머리 쪽으로, 자, 머리 쪽으로 이렇게.
Nó nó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등을 타고서 아까 그 대추라고 하는 것을 따라 가지고 머리를 쭉 따라 들어와서 아까 보니까는 궐음수라는 것도 있었고 폐수도 있었고 풍문도 있었고 대저도 있었고 그렇게 등 쪽으로 해서 어디로 들어오냐면 뒷머리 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앞으로 빠져나와 가지고 자, 요렇게 앞니마를 타고서 어디로 내려가냐면은 눈썹이 우리 양 미간 사이에 눈썹이 시작되는 부분, 눈썹이 시작되는 부분 요쪽으로 해서 방광이 파고 들어옵니다. 파고 들어와서 어, 그 다음에 어, 이 안으로 정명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정명이라는 곳, 당연히 정명 할 때 명자가 밝을 명자.
mờ.
음, 오케이.
Thấy nó nó rất mờ, nó rất mờ, mờ, mờ. Nó không rõ.
음, 음,
Ừ, rõ.
음.
Ok ok ok
오케이, 오케이.
ok, được.
<clears throat> 자, 아까 그 등 쪽에서 설명드렸던, 등 쪽에서 설명드렸던 궐음수라든가 아니면 폐수라든가 아니면은 풍지라든가, 풍문이라든가 대저라든가, 다시 궐음수를 거쳐서 폐수를 거쳐서 그 다음에 풍문을 거쳐서 대저를 거쳐서 경추 쪽으로 해가지고 대추 쪽으로 해가지고 어디로 파고 들어오냐면 뒷머리 쪽으로 이렇게 쭉 타고 들어와서 요렇게 어디 눈, 자, 눈썹 시작되는데, 자, 양 미간 사이에 눈썹이 시작되는데, 눈썹이 시작되는데 여기를 보고 찬죽이라고 하거든요. 뭐라고 한다고요? 찬죽. 요런 찬죽 너무너무 좋죠. 어디에 좋다고요? 눈, 자, 당연히 눈 가까이 있으니까 눈에 좋죠. 당연히 머리 가까이 있으니까 두통에 좋겠죠. 물론 이 자리를 쓰는 방법도 좋겠지만 이 자리는 잘 쓰지 않고 찬죽이라든가 아니면 정명 같은 데들은 정말로 눈에 좋습니다. 녹내장 걱정하시는 분들, 또, 어, 백내장, 또 황반변성이라든가, 또는 눈에 비문증이 있다든가, 또, 어, 눈에 그, 뭐, 눈이 까끌까끌하고 눈이 그, 뭐야, 물이 고이지 않는 현상, 물이 고이지 않는 현상을 보고서 안구 건조증이라고 하죠. 이런 안구 건조증, 황반변성, 녹내장, 백내장, 비문증, 이런 것들이 아주 좋은 자리가 바로 이 정명이라든가 찬죽이라는 자리. 자, 두통에도 좋고요. 눈 시력 회복에도 아주 좋고, 시력 회복에도 좋고, 두통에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어, 안면 마비 되신 분들 또는 반신불수 되신 분들, 이런데 정말 좋은 자리가 바로 이 정명이라는 자리라든가 찬죽이라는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니까는 어디부터 시작해서 정명부터 시작해서 찬죽을 거쳐가지고 머리 뒤쪽을 거쳐가지고 등줄기를 타고서 허리 쪽을 거쳐가지고 어디로 허벅지 쪽을 타고 내려가지고 위중을 거쳐서 승, 막, 승장, 막, 승근을 거쳐서 승산을 거쳐서 쭉 해가지고, 어, 곤륜을 거쳐가지고 어디까지? 지음까지 빠져나가는 이 자리들, 이 자리들. 자, 이 자리들이 결국은 어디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이냐면은, 어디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이냐면은, 어, 이 우리들 허리 통증이라든가 무릎 통증, 허리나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눈이라든가 또는 폐라든가, 눈이라든가 폐라든가 이런 데에 큰 도움을 주는 자리들이 바로 이 자리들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것들을 쭉 이해하실 거라고 보고 다시 한번 쭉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들 눈이라든가, 어, 뭐 두통이라든가, 두통을, 두통이 있을 때 방광을 가지고 두통을 잡을 수가 있어요. 또 눈에 문제가 있을 때, 어, 방광 경락을 가지고서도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어, 허리 통증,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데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자, 지금까지 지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명에까지 이르는, 어, 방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등 쪽에 있는 복잡한 것들은 설명을 잘 제가 웬만하면 막 잘 쓰지 않는 자리라고 판단을 해서 뺐습니다. 자, 뺐으니까는 이렇게 설명을 어, 드리는 것으로 하고, 자, 방광경락을 튼튼하게 해서 내 오줌보를 튼튼하게 하고, 그 다음에 방광경락이 좋아지게 되면요, 방광이 좋아지게 되면은 신장 기능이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지금 방광경락과 어, 신장 경락을 함께 사용해 가지고 당뇨라든가 이런 것들 치료하는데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당뇨 기능을 좋게 하는데도 많이 사용하는 자리들이 바로 방광 자리니까는, 자, 염두에 두시고, 자, 다시 한번 그 쭉 정리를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지음부터 시작된 자리가 어디까지 이어지고 있냐면은 눈, 눈 바로 옆에 있는 정명이라는 자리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눈부터, 눈부터, 눈, 눈, 오케이, 오케이. 음. 자, 이렇게 어디부터 어, 정명이란 자리부터 해서 정명에서 찬죽을 거쳐가지고 뒷머리, 머리 뒤쪽을 돌아가지고 어, 대추 혈자리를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어, 대저라든가 풍문이라든가 그 다음에 폐수라든가 궐음수를 거쳐가지고 승부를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위중을 거쳐가지고 승, 승산을 거쳐서 곤륜을 거쳐가지고 자, 발가락, 새끼발가락에 있는 지음에 이르는, 자, 지음에 이르는 이 자리가 바로 방광경락인데, 이러한 방광경락 관리를 통해 가지고 방광만을, 자, 이 방광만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방광을 튼튼하게 해줄 뿐만이 아니고 그 다음에 눈도 건강하게 만들고, 자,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과 같은 것들, 비문증 같은 것들, 안구 건조증과 같은 것들을 어, 관리하고 치료하는데 또 예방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특히나 이 방광경락은 정말 안 쓰이는 자리가 없을 정도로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데를 꼽아봐라. 그러면 위중을 꼽습니다. 그 다음에 승근, 승산 꼽고 곤륜 두 개를 꼽으라 하게 되면은, 자, 두 개를 꼽으라 하게 되면 위중과 곤륜을 꼽습니다. 세 개를 꼽으라 하게 되면은 위중, 곤륜, 그 다음에 신맥을 꼽습니다. 네 개를 꼽으라 하게 되면 경골까지. 다시 위중, 그 다음에 곤륜, 그 다음에 신맥, 그 다음에 경골 해가지고 요런 자리들 꾸준히 관리하셔가지고 허리에 어떤 문제도 제거해 보시고, 그 다음에 어떤 두통 같은 거 없게끔 해주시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할 때 지금 이렇게 방광경락을 다스리고 그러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방광경락 어디부터 시작해서 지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를 거쳐가지고 곤륜을 거쳐서 승, 승상, 승근을 거쳐서 위중을 거쳐서 승부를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풍문을 거쳐서 그 다음에 대추혈자를 거쳐가지고 자, 눈에 있는 찬죽이라든가 정명에 이르는 자리까지 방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방광경락을 관리하셔, 꾸준히 관리하시게 되면은 정말 어, 허리 통증도 없고 무릎 통증도 없고 그 다음에 시력도 좋아지고 두통도 없는 아주 좋은 어, 건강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방광경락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하고 여기서 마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Xong rồi.
Just a moment, just a moment.